안녕하세요. 텐이어입니다. 오늘 살펴볼 회사는 제이브이엠입니다. 동사는 약국 자동화 솔루션 사업을 영위 중인 회사입니다. 동사의 제품은 대형 및 중소병원 약국과 요양병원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사의 제품은 환자의 처방전 정보를 입력하면 네트워크화된 장비가 약을 관리, 분류, 분배, 포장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동사의 제품별 매출 구성을 살펴보면 조제 및 관리 시스템이 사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 소모품이 사십일 퍼센트, 기타 및 상품이 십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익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사 분기 기준 동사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삼백사십삼억 원, 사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증가한 반면 영업이익은 감소했습니다. 사 분기 실적 감소의 주된 원인은 원가 상승 및 오미크론 확산에 따른 납품 지연으로 보이는데요. 올 일 분기부터 순차적으로 수주 납품이 이뤄질 전망이어서 향후 동사의 수익성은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안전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사 분기 기준 동사의 유동 비율은 백오십칠 퍼센트로 양호한 편이며 부채 비율도 사십칠 퍼센트로 안정적입니다. 여기에 최근 세 개 분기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정의 흐름을 보이고 있어 재무 위험도는 낮은 편입니다. 이어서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기준 제이브이엠 주가는 만 삼천칠백 원대에서 소폭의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주가는 재작년 삼월 코로나 국면에서 육천이백삼십사 원의 저점을 형성한 이후 장비 교체 수요 증가 및 유럽 시장 회복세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는 앞서 언급한 원가 상승 및 오미크론 확산으로 납품이 지연되면서 주가가 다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 수출 물량이 점차 증가하고 있고 코로나 이후 의료 인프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 향후 동사의 주가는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이어서 배당을 살펴보면 동사는 한 주당 이백 원의 배당금 지급을 결정했으며 현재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 이어서 핵심 포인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향후 동사의 실적과 주가는 수출 물량 증가 및 수주 장비의 납품 여부에 따라 크게 좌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현재 주가를 짓누르고 있는 원재료 가격도 향후 동사의 수익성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만큼 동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수출 물량과 장비 납품 여부를 모니터링하시기 바라며, 동사의 주력 제품인 약국 자동화 시스템의 원재료는 보드, 판금, 모터, 산업용 컴퓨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보드와 판금류 가격은 변동폭이 큰 모습을 보이니 이 두 원재료 가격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상기의 내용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동사의 안전마진은 만 삼천백 원이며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영상 속 자료들은 투자자의 증권 투자를 돕기 위해 배포되는 자료입니다. 영상 속 자료와 이미지, 영상에 대한 불법 복제 및 배포를 금합니다.
또한 본 채널과 영상에 수록된 내용들은 신뢰할 만한 정보 출처로부터 얻은 것이지만 본 채널은 자료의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상기의 자료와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구독자 및 시청자의 투자 결과와 관련된 법적 책임 소재에 대한 증빙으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끝으로 모든 투자의 결정과 이에 대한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